아랫사람이 아닌 역할이 다른 동료입니다. 좋은 상사가 되려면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뭐 우리가 이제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일이 힘들어서 그만둔다기보다는 사람 때문에 그만둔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겠습니까? 내가 아닌 남과 마음을 잘 맞춰서 움직이는 게 참 쉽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는 게 가장 어렵더라. 그리고 그 어려운 것들을 우리는 날마다 하면서 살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윗사람이라고 뭐 직급이 높은 사람이라고 무조건 많은 것들을 누리기만 하고 뭐 전혀 걱정이나 고민이 없는 건 아니더라는 거죠. 제일 바닥에 있는 사람은 바닥에 있는 사람대로 힘들고, 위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그 나름대로 또 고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뭐냐? 서로서로 각자의 처지에 대한 입장에 대한 이해가 좀 더 될 때 그래도 조금 분위기가 나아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표현이 좀 정확할 필요가 있는 거죠. 불편한 얘기를 하더라도 잘 설명하고 상황을 잘 정리해서 얘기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겁니다. 뭐 나는 이 역할을 하는 리더니까 나는 관리자고 너는 실무자. 실무자인 너에게 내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다른 생각하지 말고 내가 말하는 대로 무조건 따라와. 이런 건 좋은 모습이라고 보기 어렵죠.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신의 생각은 어때? 라고 물어서 같이 얘기를 들어보고 좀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애쓰는 거. 그게 가장 나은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상사라고 한들 상사가 천년만년 상사가 되는 건 아니죠. 어느 시점이 지나면 회사를 떠나고 또 보통의 자리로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그랬을 때 후배들에게 그래도 좀 인정을 받고 좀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우연찮게라도 지나다니면서라도 반갑게 인사를 서로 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죠. 그런데 회사 안에서 나는 과장이니까, 나는 차장 부장이니까, 당신은 사원밖에 안 되니까 내가 말하면 무조건 들어, 이렇게 강압적으로 강요하고 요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관계는 벌어지게 되는 거죠. 벌어지게 되고 멀게 되고 뒤에서 비방하고 또 이제 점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사라지는 거죠. 뭐 저도 이제 직장인으로 이제 지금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물론 저도 나이가 이제 사십 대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보니까 뭐 이십 대, 삼십 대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기란 어렵습니다. 제가 그들의 마음을 백 퍼센트 헤아린다. 거짓말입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걸 기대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무리일 수 있습니다. 다만, 다만 처해 있는 입장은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나이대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비슷한 일을 한다는 입장에서 동료라고 생각을 해야 되죠. 그리고 뭐 스스로 계속 이제 물어야죠. 묻기도 하고 주문하기도 하고 뭐 또 노력해야죠. 노력. 결국에는 노력인 거지 백 퍼센트 맞추는 거는 백 퍼센트 맞다 안 맞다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가족들 간에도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기도 하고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직장생활 안에서도 좋고 안 좋은 일들이 매일같이 벌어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남을 배려하려는 마음, 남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좀 괜찮아지지 않겠습니까? 뭐 물론 그 사람에 걸맞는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우유부단하고 너무 약해 보이면 또 그, 그대로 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 말이죠. 우리가 살면서 뭐 내가 능력이 잘 됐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봤을 때는 운이 좋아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다. 그리고 내가 평생 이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또 자리가 바뀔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겠죠. 그러는 중에 그러는 중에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또 궁리하는 거고요. 또 이왕이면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합심해서 좀 좋은 것들을 만들어내면 괜찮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도 한다라는 거죠. 뭐 저도 이제 꼰대죠, 꼰대. 제가 이십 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이해 못합니다, 잘. 물론 노력은 할 거고 분명히 노력해야 되는 거고. 근데 내가 이해할 수 있다. 나는 그들에게 제대로 된 인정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꼰대가 되는 거죠. 편견에 사로잡히는 거죠. 절대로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간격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걸 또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뭐 저는 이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게 좋은 상사가 되는 길이다. 그리고 또 반대로 또 부하 직원들은 또 아래 사람들은 또 반대로 또 상사를 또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이해하려는 노력을 갖춘다면 서로 같이 동료로 잘 지낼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뭐 직장생활이 좀 안 쉽죠. 이런 건 내가 먼저 봤어야 하는데 내 생각이 짧았네. 이건 신입들이 사갈 일이 아니야? 내 불찰이지. 이거 내 잘못도 맞고. 이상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뭐 정명석 변호사가 한 대사죠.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참 쉽지 않죠. 어쩌면 이 드라마에서 나온 정명석 변호사는 이상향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후배들에게 잘못을 떠넘기지 않고 함께 책임져주는 선배, 무작정 다그치기보다 꼭 필요한 조언을 제때 해주는, 제때 해주는 상사, 이런 모습은 잘 없죠.
아랫사람이 아닌 역할이 다른 동료입니다. 괴롭힘 당하는 직원이 있는지 없는지 세심히 살핍니다. 언행과 지시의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잘하면 내 탓, 못하면 남 탓하지 않습니다. 호칭 말 한마디, 에스엔에스 한 줄에도 예의를 갖춥니다. 휴가나 퇴근에 눈치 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회식을 강요하지도 따돌리지도 않습니다. 공식 석상에서 반말하지 않습니다. 아플 때 편의식에 배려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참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뭐 까라면 깠던 옛날 기억은 있습니다. 허드렛 일은 솔선수범합니다. 업무 시간 외에 사적 연락 안 합니다. 사생활에 대해 물어보지 않습니다. 외모 옷차림 품평하지 않습니다. 사적인 일 시키지 않습니다. 교육평가는 친절하게 합니다. 다른 동료와 차별하지 않습니다. 사람 앞에서 비난하지 않습니다. 칭찬할 것은 칭찬하고 역할과 배분을 잘합니다. 허드렛 일을 만들지 않습니다. 메신저로 명령하듯 업무 시키지 않습니다. 자기 일을 떠넘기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건 결국 그 뭡니까? 그 시민단체 직장갑질 일일구가 흥미로운 조사를 했던 내용의 이제 결과표입니다. 결과. 그러니까 이건 좀 유심히 살펴보고 어 내가 그러고 있지 않았는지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뭐 우리가 우리가 뭐 내가 직장 상사이기 때문에 뭐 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은 따라와야 돼, 이런 생각들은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권위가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권위는 솔선수범과 뭐 배려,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아마 좀 더 좋은 직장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물론 그런 것들은 그냥 오지 않는다. 나부터 먼저 솔선수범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